좋은교회, 좋은TV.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무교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쓴나물이 출애굽 과정에 있었던 고난을 기억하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쓴나물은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던 때 바로 그때의 고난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교절에 쓴나물을 먹을 때마다 애굽에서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또 자녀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에 대해서 그리고 무교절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명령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잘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네요. 사백삼십 년 동안의 애굽 생활을 청산하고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과연 바로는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 번째의 재앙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시매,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오늘 말씀은 이십구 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시매. 하나님께서는 밤중에 애굽 땅에 처음 난 것들을 다 쳐서 죽게 하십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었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입니다. 그래서 왕위에 앉아있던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혀있던 사람의 장자까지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들의 모든 것들이 다 죽게 됩니다. 그러자 삼십 절 말씀이죠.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이 한밤중에 바로와 모든 신하들 그리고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장자를 죽이셨던 그 밤에 애굽에는 큰 통곡이 일어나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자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잘 깨지를 못해요. 그런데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밤중에 잠을 깹니다. 그리고 아들과 또 가축의 첫 것이 죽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마도 이 모든 재앙들을 지나면서 애굽 사람들도 이 밤을 깊이 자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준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시죠. 이렇게 온 애굽에 재앙이 내릴 때에 바로가 다급해졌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이네요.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한밤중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부릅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그대로 바로의 장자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이 바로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둘 수가 없었겠죠. 그들을 잡아두었다가는 어떤 일이 더 일어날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 모세와 아론에게 그들이 말했던 대로 바로 실행하라고 그들을 내보냅니다. 말이 좋아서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재앙 앞에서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빨리 내보내고 싶은 바로의 마음이 엿보이네요. 그래서 이 한밤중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그들을 다 내보냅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을 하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바로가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더 이상의 재앙이 내리지 않도록 자기를 축복해 주기를 이 모세와 아론에게 부탁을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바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마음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내 눈앞에 있는 이 두려움만 사라지도록 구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만 두렵고 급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함으로. 애굽 사람들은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첫째 아들, 이 장자라는 것은 옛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목숨과도 같은 가문의 모든 것이죠. 그래서 이 첫 아들을 잃은 그 마음을 누가 알 수가 있겠습니까? 자녀를 잃은 사람의 마음은 누구도 이해할 수가 없고 어떤 말로도 위로할 수 없는 나 자신이 죽은 것과 같은 그러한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성도님들 가운데 이러한 고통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위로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애굽 사람들이 죽은 자와 같이 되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촉해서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을 거예요. 그들을 내보내지 않을 때에 그들에게 임했던 이 열 가지 재앙을 생각해 본다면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이 고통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재촉해서 속히 내보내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급하게 내보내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맵니다. 바로 무교병을 말하는 것이죠. 아직 굽지도 못한 그 반죽을 어깨에 짊어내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만큼 매우 긴박하게 출애굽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긴박하게 출애굽을 하지 못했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의 그 군대로부터 멀리 도망가지 못했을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홍해 앞에서 이 애굽의 군대에 포위를 당하게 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렇게 급하게 애굽을 쫓겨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의 죄를 끊어낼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뒤를 돌아보고 이 세상의 것들을 손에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계속 우리의 마음을 그곳에 두고 있다면 몸이 떠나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그곳에 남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급하게 그것을 떠나올 때에 우리는 세상의 죄를 단번에 끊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떠나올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을 거예요. 애굽의 종살이를 살았기 때문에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지도 못했을 것 같고요. 미리 무엇인가를 준비할 시간도 부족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삼십오 절 말씀이네요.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가 미리 알려준 대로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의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요구합니다. 그들을 내보내주는 그 상황에서 은금 패물을 요구한다면 애굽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줄 수 있을까요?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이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입히도록 귀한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은금 패물을 구하자 애굽 사람들은 구하는 대로 다 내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한 것들로 광야 생활을 보낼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금은 보화를 가지고 나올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니까 마치 전쟁에서 승리했던 군인들이 전쟁에서 졌던 나라에게 전리품을 빼앗는 그러한 모습처럼 보이네요. 결국에 이 애굽과 하나님과의 이 싸움에서 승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애굽에서 전리품을 가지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대로 애굽 사람들이 내어주도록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면 이 믿음을 가지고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구하는 것들을 넘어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네요. 이 모든 과정을 바로가 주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혹은 모세가 이룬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지도 않았지요. 이 모든 출애굽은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들을 주관하시고 이스라엘의 사백삼십 년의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리품을 챙기고 승리함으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시네요. 이 출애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이루시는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세대가 지나갈 동안 그 약속을 이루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사백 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켜주시네요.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 고난을 금방 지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잘 보이지 않지만 고난이 지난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셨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에게 잠시의 고난이 있지만 이 고난 또한 약속대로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한 번 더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약속 안에서 내 영혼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 내 생각을 주께로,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아멘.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약속 안에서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두려움 다 내려놓고, 두려움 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두려움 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좋은교회, 좋은TV.